네, 내일은 5월 5일 어린이날이죠. 어린이와 좀 더 가까워지고 어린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안내해줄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어서 샤갈이나 클림트 등 우리에게도 익숙한 화가의 인생과 대표작들을 보다 쉽고 재미있게 전해주는 책도 나왔습니다. 이번 주 읽어볼 만한 도서들 지성과 감성에서 만나보시죠.
어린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주변에 어린이가 없어서 또 별 관심이 없어서 생각해보지 않은 분들 많으시죠? 하지만 우리는 누구나 한때 어린이였고 또 그 시절 어른들의 영향을 받기도 했었는데요. 어린이 독서교실을 운영 중인 저자는 어린이와 어른들의 세계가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데요.
나는 어린이와 큰 관련이 없다, 나하고 어린이하고는 별로 접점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꼭 읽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나의 삶과 연결되는지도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그런 타자를 이해하는데 저의 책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.
저자는 다양한 이야기를 섬세한 시선으로 풀어내면서 어른의 역할에 대해 고민하도록 돕는데요. 좋은 어른은 어린이 한 명 한 명 모두가 개성과 고유성을 가졌다는 것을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.
어린이하고 무작정 친해지려고 하시거나 혹은 어린이라서 아주 다른 방식으로 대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 그냥 나와 다른 한 사람, 타자로서 존중하면서 동등한 존재로 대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린이날, 한 번쯤은 우리 모두 어린이에 대한 배려를 고민해보면 어떨까요?
따뜻한 사회, 어린이에게 좋은 사회, 어린이를 환영하는 사회란 자기가 각자 처해 있는 환경은 다를지라도 세상으로부터는 내가 환영받는다. 집 밖에 나가면, 학교 밖에 나가면 나를 존중해주고 나를 기다려주는 어른들이 더 많이 있다. 이렇게 느끼는 사회라고 생각합니다.
멀고도 어렵게만 느껴지는 그림과 전시회를 화가의 인생을 통해 쉽고 재밌게 접근해보면 어떨까? 전시 해설가이기도 한 저자는 화가 11명의 대표적인 작품과 함께 그들이 살아온 삶의 이야기를 전하는데요. 그림은 화가의 언어이자 화가는 그림으로 말을 건다. 그래서 화가들의 인생을 따라가는 일은 어쩌면 한 예술가의 언어를 배우는 일일지도 모르겠다는 저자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술을 멈추지 않았던 화가들의 이야기가 재미에 감동을 더합니다.